태미야, 비켜서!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
달리기. 빨리 달리는 것만이 삶의 보람인 요괴. 그러기 위해서 다리를 많이 수집하는 습성이 있다. 다리? 다리를 수집한다고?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
뭐 하고 놀까?
다 내 잘못이야. 하양발이 잘못이 아니야.
죽은 자를 본따서 만든 인형이라니 지금 그런 거가.
그거야! 안 돼! 난 못해! 내 거야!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소용없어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소용없어.
Our allies' hero has fallen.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
여긴 들어오면 안 돼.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
내 거야.
뭔가 알고 있는 게 있다면 어서 말해! 리아 언니, 왜 그래? 아, 여기가... 언니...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 소용없어.
Allies' hero has fallen.
달아나! 그 녀석은 인간이 아니야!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
해녀, 비켜서! 간다! 나 말이야, 턱이
쟤네들 엄마 안 계신
뭐 하고
냄새나는
거야?
놀까?
할 거야. 우린 널 믿고 있어. 절대 요괴가 아니라고 했다고.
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.